자, 5단원 들어갈게 얘들아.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 소단원이 총 몇 개로 나눠져 있지? 소단원 몇 개?
네 개.
4개로 나눠져 있어요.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 질량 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그 다음에 기체 반응 법칙. 총 법칙이 몇 개 나오냐?
네.
3개 나오죠. 질량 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기체 반응 법칙. 맞아요? 3개 나오고 선생님이 하나 더 설명할 거거든. 배수 비례 법칙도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 또 하나 더 들어갑니다. 아보가드로 법칙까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법칙은 총 5가지야. 그래서 총 몇 가지? 5가지를 할 거야. 알겠죠? 5가지를 할 건데 법칙이 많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 있거든. 그래서 하나하나 할 때마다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하는 것들을 이해를 잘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이라고 돼 있습니다. 맞나요? 처음부터 들어갈게. 자, 볼게요. 물리 변화하고 화학 변화하고 두 가지가 나오는데, 물리 변화라고 하는 거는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으면서, 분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고 있는 가장 작은 입자를 분자라고 한다 그랬지. 그래서 물질의 성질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고 모양이나 상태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물리 변화라고 얘기를 해. 자, 얘들아, 유리컵을 선생님이 들고 있다가 유리컵을 떨어뜨렸어. 그럼 유리컵이 깨져, 안 깨져?
깨져.
깨지죠. 깨지면 얘가 다이아몬드로 변하니? 여전히 유리 아니야. 모양은 변했지만 컵의 성질은 잃어버렸지만은, 컵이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깨졌으니까 유리는 그대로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남아있어.
그러면 화학 변화다, 물리 변화다?
물리변화.
그렇지. 응고, 기화, 액화, 승화, 융해, 용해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전부 다 물리 변화로 들어갑니다. 화학 변화는 얘들아, 화학 빨리 발음해볼래? 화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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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변하는 거. 화학 변화는 확 변하는 거. 완전히 원자가 재배열되어서 새로운 분자가 만들어지는 거야. 성질이 달라집니다. 성질이 달라지는 변화를 무슨 변화라고 한다고? 화학 변화라고 얘기를 해. 여기까지 이해돼? 됐어? 자, 물질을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순물질하고 혼합물하고, 요거 중학교 2학년 과정할 때 했었지? 순물질은 혼원소 물질하고 화합물, 혼합물은 균일 혼합물하고 불균일 혼합물로 분류가 돼요. 혼원소 물질은 원소 몇 종류로 이루어져 있는 거? 한 종류, 수소라든가 산소라든가 질소, 철, 구리 같은 놈들. 화합물은 두 종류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 놈인데, 여기 혼원소 물질에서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든가 화합물에서 혼원소 물질로 가는 과정이 화학 변화야.
이해되죠? 그 다음에 혼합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무슨 변화다? 물리 변화로 들어간다. 여기까지 됐지? 자, 화학 반응식을 꾸며주려면은 우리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뭘 해야 돼? 원소 기호, 알파벳을 알아야 돼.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분자식 해갖고 H2 뭡니까?
물,
물. CO2 뭐죠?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인산화, 메테인,
NH3는 CO, NH4, CH3OH, 메탄올, C2H5OH, 에탄올, H2O2, 과산화수소, SO2, 이산화황 이렇게 됩니다.
과산화수소,
알겠죠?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으니까 나오는 족족이 여러분들이 외워주세요. 영어 단어 외우듯이. 알겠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해야 되는 거는 화학 반응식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야. 자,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돼요. A라고 하는 놈이 B라고 하는 놈하고 반응을 해요. 그래서 C하고 D가 만들어진다라고 하자. 그럼 화살표 왼쪽에다 적어주는 얘네들은 아까 했었는데 무슨 물질? 반응 물질. 화살표의 오른쪽에다 적어주는 물질들은 무슨 물질? 생성 물질. 그럼 누구하고 누가 반응한다는 얘기야, 얘들아? A하고 B가 반응한다는 얘기야. 누구하고 누가 사라진다는 얘기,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C랑 D가 사라진다. 화살표는 항상 어디서 어느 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꼭 이거 하다 보면은 짓다나 예쁘게 한다고 A가 화살표 B 하지 마라. 알겠죠? A가 화살표 B 하지 마라. 그냥 화살표 그려야 돼. 알겠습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A가 B로 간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간혹 가다가 반화살표를 그려주기도 해요. A, B 이렇게는 돼. 근데 삼각형 표시를 한다거나 뒤에 짝대기를 하나 더 꺼준다거나 이걸 칠하고 앉아있다거나 이따위 짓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알겠죠? 반드시 왼쪽에다가는 무슨 물질 적어준다? 반응물. 오른쪽에다 뭐 적어준다? 생성물. 그러면은 반응물이 생성물을 만들어내잖아. 요때 원자가 재배열돼. 원자가 무슨 배열된다고? 배열이 달라진다는 얘기지 새로운 원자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 맞아요? 새로운 원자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니까 원자 수 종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그러면 반응 전에 원자의 수와 종류, 생성 반응 후에 원자의 수와 종류는 서로 어떻게 해줘야 돼? 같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을 맞춰주냐면 개수를 맞춰주는 거야. 뭘 맞춰준다고? 자, 쌤이 예를 들어 볼게. N2 뭐죠?
질소다. 오케이? H2 뭐죠? 수소다. NH3 뭐죠? 암모니아. 암모니아 뭔지 알지? 니들한테서 나는 냄새. 오케이? 얘네 둘이 반응을 해서 얘를 만들어내고 있어. 이렇게 됐어. 그럼 반응 전에 질소 원자수 몇 개? 그럼 요 뒤에다가 2 적어주면 돼, 안 돼? 그러면 암모니아가 아니잖아. 그치? 그럼 두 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디다가 2를 적어준다? 앞에다가 2를 적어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질소만 두 개가 돼? 수소도 달라져? 수소는 몇 개가 된대? 세 개짜리가 두 덩어리가 됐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H2가 몇 덩어리 있어야 될까? 그렇지. 세 덩어리 있어야 돼. 이렇게 맞춰주는 걸 개수 맞춰주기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니? 반드시 무엇을 맞춰줘야 된다고? 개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질소는 고체, 액체, 기체. 그래서 기체 G라고 나타내주면 되고, 수소는 고체, 액체, 기체 G라고 나타내주면 되고, 암모니아 고체, 액체, 기체 기체 G라고 나타내주면 돼. 액체는 liquid 해가지고 L, 그 다음에 수용액은 고체는 solid해서 S, 그 다음에 수용액은 aqueous라고 해서 AQ라고 나타냅니다. AQ다. Q, G 아니야. 알겠죠? 너희 Q 이렇게 나타내지? 이렇게 쓰지? 소문자 Q 맞아? 뒤에 꺾어서 올리는 사람 손 들어봐. 아무도 없죠? 왜 꺾어서 올리느냐 하면은 필기체거든. 이거 필기체인데 이렇게 쓰면 9처럼 보여? Q처럼 보여? 알겠습니까? 그래서 AQ로 나타냅니다. G 이렇게 쓰지? 맞아요? 그럼 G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니? 1번, 2번, 3번. 1번 쓰는 사람 손, 2번 쓰는 사람, 3번 쓰는 사람. 애매하거든. 확실하게 올려주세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상태도 나타낼 수가 있다. 예를 들어 볼게. 자, 물 생성 반응. 물은 반응 화학식이 어떻게 돼?
H2.
그럼 누구하고 누가 만나야 돼? 수소랑 누구? 산소랑 만나야 돼. 그러면은 수소하고 산소하고 만나서 뭐 만들어진다? 물 만들어진다. 적어주시고, 수소 분자식 H2, 산소 분자식 O2, 물 분자식 H2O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산소가 반응 전에 몇 개야? 근데 여기 몇 개 있어? 한 개 있으니까 앞에 얼마? 2 적어주면 수소가 몇 개가 돼?
네 개.
그래서 이 앞에 2 적어주면 끝나는 거야. 상태 적어줘야 되겠지? 수소 무슨 상태?
기체.
기체 상태. 산소?
기체.
기체 상태. 물은요?
액체.
액체 상태. 그럼 끝나는 거야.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 2대 1대 2의 비율로 반응을 하는데 이 계수의 비가 무슨 비가 된다? 분자수 비가 되는 것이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암모니아는 아까 금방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됐어? 메테인 봐줄게요. 메테인은 CH4거든? 얘가 뭐 한다고?
연소.
연소한대. 연소한다는 얘기는 누구랑 결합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산소랑 결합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탄소하고 산소하고 만나면 이산화탄소 만들어진다. 수소하고 산소하고 만나면 뭐 만들어진다? 물 만들어져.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무슨 물질? 반응 물질이지. 반응 전에 수소 원자수가, 탄소 원자수가 몇 개야? 한 개. 그럼 이 앞에 1. 수소 원자수는 몇 개야?
네 개.
4개. 그러면 이 앞에 얼마? 2. 됐나요? 됐어? 이해돼? 다시 할까? 다시 할까요? 자, 봐봐. 메테인은 화학식이 어떻게 된다고? CH4. 앞에 잘 보이나? 그 다음에 연소한다 그랬으니까 누구랑 결합하는 거지? 산소랑 결합하는 거야. 맞아? 그래서 탄소랑 산소랑 만나면 뭐 만들어지죠? 이산화탄소. 수소랑 산소랑 만나면 뭐 만들어진다? 그리고 화살표 보내주면 돼요. 탄소 반응 전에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됐습니까? 그 다음에 수소 반응 전에 몇 개? 네 개. 그러면 이 앞에 얼마? 2 적어주면은 반응 후에 산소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 몇 개? 네 개. 그러면은 이 앞에 얼마 적어주면 될까? 그렇지. 그럼 끝나는 거야. 얘 무슨 상태? 기체 상태. 무슨 상태? 기체 상태. 무슨 상태? 기체 상태. 무슨 상태? 액체 상태. 끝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해돼요? 화학 반응식 꾸밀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이거 하려고 우리 앞에서 원소 기호 외우고 했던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구리 연소 반응이라고 돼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해볼게. 구리 연소. 그럼 한글로 먼저 적을게. 구리가 누구랑 만난다? 오케이, 산소랑 만나요. 그럼 뭐 만들어진다? 산화 구리 2. 구리는 화학식이 어떻게 되지? Cu. 산소는 화학식이 어떻게 돼? O2. 산화구리 2는 CuO. 됐습니까? 산소 반응전 몇 개? 2개. 이 앞에 얼마? 2. 그럼 구리가 몇 개가 돼?
두 개.
이 앞에 얼마? 2. 얘는 고체, 얘는 기체, 얘 고체. 이러면 끝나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앙금생성 반응해갖고 염화나트륨하고 질산은이라고 돼 있어요. 해볼게요. 염화 누구? 나트륨 하고 누구요? 질산은. 염화
C
이온 뭐지?
C
Cl- 나트륨 이온 Na 플러스.
N
그럼 얘는 NaCl이야. 맞지? 수용액 질산 NO3- 은 Ag 플러스.
H
그럼 얘는 AgNO3 수용액. 둘이 반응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얘는 누구랑 반응할까? 얘랑 반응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누구랑 반응할까? 얘랑 반응해야 되겠지? 맞습니까?
네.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NaNO3 수용액 하고 그 다음에 누구? AgCl 앙금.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해돼요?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꾸밉니다. 화학 반응식 이거 다 외울 수 있겠나? 외울 수 있어 없어? 불가능해요. 어떻게 외울 거야 이거? 오케이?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필기를 해봅시다. 오케이? 싫어? 싫으면 시집가고. 필기 시작.